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덕의 인생이 바뀌었다 코인덕입니다. 지금 주말 동안 비트가 생각보다 훨씬 더 좋게 올라왔어요. 아주 good입니다. Good good good. 이거 완전 따봉이 두 개다. 지금 요렇게만 되면 비트 여기가 거의 뭐 찐반등 마냥 정말 잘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거의 뭐 어, 찐반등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찐반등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시황도 알려드릴 겸 휴일 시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사천구백구십 원 주신 유료 구독자분들만 이제 올려드리는 시황인데요. 오늘은 조금 기분 좋게 올라와줘가지고 특별히 그냥 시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바닥권부터 윗단까지 그냥 다 복구했습니다. 지금 이 짧은 흐름, 짧은 흐름상 떨군 거 한 방에 복구해줬습니다. 하지만 이게 또 큰 의미를 갖는 게 최저점을 힘없이 빠진 걸 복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피레침을 최저점이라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저점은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이 친구는 여기서 버텼다가 전 최저점 버텼다가 한번 콕 하고 찍었죠. 이것도 내려왔다가 다시 복구했기 때문에 저점을 깨고 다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가장 최고로 좋은 반등이다. 저점 깰 정도로 매도세가 나왔지만 그거를 다시 전부 다 떨군 걸 다 올릴 정도의 반전 매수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자체로도 이제는 찐반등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찐반등이 나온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? 이제는 다시 진입자리를 찾으시면 됩니다. 단기 진입자리 좀 찾아볼 예정이고요. 그 진입자리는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시나리오가 이 고점에서부터 바로 뚫는 것은 못 먹습니다. 이렇게 뚫으면 못 먹어. 가, 가게 되면 못 먹습니다. 못 먹지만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서 조정이 나와주고 조정은 이만 육천육백 불 여기 한번 버텼다가 한, 한 번 더 내려와도 됩니다. 이만 육천사백 불까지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올리게 된다면 이런 자리에서 네, 매수 타점 단기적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합니다. 아직까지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생각보다 반등이 그렇게 나오지도 않았어요. 그것 때문에 조금 긴 호흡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비트토렌트로 오른 건 아니죠. <laughs> 비트토렌트는 뭐, 어, 오른 건 아니고 마스크 네트워크는 바닥 구간에서 반등 꽤나 나와줬고요. 그 이외의 것들은 퍼센트가 한 사 퍼센트, 샌드박스 사 퍼센트, 앱토스 사 퍼센트, 에이다 삼 퍼센트 요 정도라서 지금 바닥권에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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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주고 있고, 김치코인들 있죠. 김치코인들 대다수 반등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 아비트럼도 생각보다 여기 상단단에서 비비고 있지 뚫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올라온 게 거의 뭐 비트 움직임이랑 비슷하죠. 요런 친구들이 대다수가 많기 때문에 급하진 않다. 우리가 어차피 alt 매매할 거잖아. 어차피 alt 매매할 건데 지금 alt들이 힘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찾지 않고 조금 더 비트가 안정권에 접어들게 된다면 그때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여러분들 지금 당장 급하게 매수할 필요 없어요. 지금 바닥에서부터 잘 올라온 건 맞지만 여기서 추가 상승 이거 노리는 거는 너무 리스크가 높고 그것보다는 한 파동 더 쉬어가는 쪽으로 생각하시고 기다리시면서 내일 월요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라면 대체 공휴일날 방송 안 하지만 월요일날 예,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가 이렇게 됐으니까 내일 또 즐겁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분석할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더 추가 흐름이 나오는 내일 더욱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잘 올라와서 기분 좋아서 영상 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기분 좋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금요일 비트 시황 여기서 마감짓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바이바이.